유하, 한류 아시죠? 코리아 웨이브. 요즘 게임이 아주 중요한 자리를 차지하고 있습니다. 오늘 프로게이머 한세민 군 모셨습니다. 안녕하세요.
안녕하세요.
예, 예.
반갑습니다.
이병에 가득히 넣어가지고서 랄랄랄랄랄랄랄라 온다야.
지금 우리 이 자리에 나오신 분 중에서 제일 젊은 나이가 <laughs> 제일 젊은 분이시고요. 어, 뭐 사전에 의논은 안 했지만 이렇게 또 스포티하게 입고 나오실 것 같아서 저도 이게 평상시에 참 즐겨 입는 옷은 아닌데 게임 얘기를 할 거니까. 네, 네, 좀 스포티하게.
센스가. 네. 네.
이게 요즘에 이 게임 좋아하시는 분들 또 좋아하는 아이들 너무 많거든요.
네.
그리고 굉장한 이력을 갖고 계시더라고요. 난 사실 솔직하게 유튜브라는 게 그렇잖아요. 아, 이거 조회수가 안 나온다 <laughs> 고민을 하니까 우리 스태프 중에 한 분이 한세민 씨를 불러서 한번 해보자 이러더라고요. 그래서 저는 무조건 오케이, 내가 모르는 분야지만 한번 해봅시다 이렇게 된 거거든요.
네.
그래서 이제 공부를 좀 해봤어요. 야, 프로게이머의 세계가 쉬운 일이 아니더라고요.
아, 그렇죠.
그죠? 네. 그러면은 그냥 거기로 바로 단도직입적으로 질문을 할게요.
네.
어떻게 해서 프로게이머가 된 겁니까? 그 과정이라 그럴까요?
일단은 요즘 청소년들 부모님들 되게 학구열이 굉장히 강하잖아요.
어마어마하지요. <laughs> 어마어마합니다.
그래가지고 저도 남들이랑 똑같았어요.
네.
부모님들이 보내주신 학원, 학교 다니다가 목표 없이 그냥 공부만 하다가 목표 없이.
네. 예.
그리고 그러다 보니까 스트레스를 해소하려고 이제 게임을 다들 그렇듯이 게임을 접했고 그런 목표가 없는 와중에 저는 이제 게임을 하면서 어떻게 나가야 되지?
음. 네.
내가 어떻게 설- 목표를 설정해야 되지? 하다가 지금 제가 하고 있는 게임에서 제가 좀 남들보다 훨씬 잘하는 거예요. 좀 재능을 느꼈다고 해야 되나?
어, 어떤 부분에서 그래요? 그런 걸 하다 보면?
보통 이제 혼자 게임 하면은 잘 모르는데 이제 그 게임 안에서 다른 잘하는 사람들이랑 만나고 그 사람들이랑 대화하면서 게임을 하다 보면은 어?
네.
이 사람은 이게 안 되는데 나는 이게 되네? 약간 이런 게 좀 많아지다 보니까 그리고 점수로도 그게 증명이 됐고
음. 아, 그렇죠. 나는 쉬운데 상대는 되게 어려워하는 거.
네.
음.
그리고 이제 제가 하는 게임은 대회가 커트라인이 없는 편인데, 그러니까 점수만 되면은 누구나 참여 기회가 주어지는 그런 거였어요.
아, 그래요.
그래서 가벼운 마음으로 대회를 한번 나갔는데, 어, 나름 성적도 괜찮게 나오고, 성적이 나오니까 이제 부모님도 제 게임하는 거에 대해서 이제 터치 안 하고, 제가 하게, 하고 싶은 대로 놔두게 돼가지고,
음. 그게 몇 살 때인 거예요?
그때가 이제 고등학교 삼 학년 때였어요. <laughs>
와, 부모님이 반대하실 만도 했는데 그 게임에 나갔다가 우승을 하고 하- 점수가 좋아지니까 부모님도 어, 우리 아들이 뭐 좀 하네?
그쵸, 그쵸.
그래서 이제 더 이상 소위 말하면 잔소리 안 하시는 거죠.
네. 네. <laughs> 네.
아, 그러면 그 프로게이머라는 게 종류가 여러 있지 않나요? 그 게임당?
일단은 프로게이머라는 게 남들이 생각하는 막 엄청 유명한 게임에서는 기업 같은 데서 스폰을 받아가지고 연봉 계약을 하고 말 그대로 월급을, 연봉을 받는 그런 프로게이머라는 종류가 있고, 제가 하는 프로게이머는 이제 그런 스폰이나 연봉 계약은 없지만 대회 열릴 때마다 참여해가지고 그 참여 상금을 타는 그런 좀 자유로운 프리한 그런 프로게이머가 있어요.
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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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네네. 네. 음.
이렇게.
아, 그러니까 이제 우리 한세민 군은 그런 프리한 쪽으로 하신 거네요.
네, 맞습니다.
근데 제가 이렇게 보니까 미리 이제 검색하고 아무래도 만나려면 좀 공부를 해야 되잖아요.
네.
보니까 주로 던파 게임이라는 거를 하시는 거죠?
네, 제가 하고 있는 게임은 이제 던전앤파이터인데 이천오 년부터 꽤 한 시대를 풍미했던 이제 게임을 했다 하는 사람들이면은 모르는 사람이 없을 정도의 그런 유명한 게임이었죠.
네. 어,
네.
어. 그러니까 뭐 진짜 많은 분들이 어 던파 하면서 거기에 어떻게 보면은 레전드거든요.
네.
<laughs> 그래서 그 대회라는 게 몇 번쯤 하는 거예요?
<laughs>
일 년에 한 번 합니까? 뭐 어떻게 되는 겁니까?
이제 던전앤파이터는 좀 비정기적으로 하는데 아예 대회가 없- 없던 연도도 있고 막 일 년에 네 번 열었던 때도 있고 그러거든요.
네. 어, 그럼 지금까지 한 몇 년 동안 몇 번 대회 나가신 거예요?
한 여섯 번 정도 나갔어요, 저는. 여섯 번? 네.
어, 많이 나가셨네요.
네. 한, 이제 사 년 동안인데, 네, 사 년 동안 나가가지고, 이제 중국 대회도 나가고, 한국 대회도 나가고 해가지고, 그렇게 여섯 번 나갔습니다.
몇 년 동안? 네, 네. 어, 그러면은 그렇게 대회 나갈 때 어느 정도 연습해야지 그렇게 일 등을 해요? 이거 사람마다 다르긴 할 것 같아요.
네, 사람마다 다르지만, 이제 연습하는 시간도 중요하겠지만, 방법이 저는 되게 중요하다 생각하거든요.
아, 어떤 방법이에요?
일단은 게임을, 아, 공부도 하면서 생각을 엄청 많이 하듯이, 게임도 정말 대회를 나가는 사람들이면 생각을 많이, 전략을 많이 짜야 되거든요.
네. 아, 그래요.
네, 일부러 상대방의 직업을 제가 직접 키워봐서 이 캐릭터의 약점을 찾거나 뭐 운영하면서 어떤 방법으로 상대방을 몰아가거나 아니면 내가 불리한 상황을 어떻게 극복해야 되는지 그런 이제 시뮬레이션을 돌리는 거죠.
네.
어떻게 보면은 최선의 상황을 만들 수 있게끔 노력을 하는 거라고 생각해요.
어, 아, 저는 이제 이게 연습량일 거라 생각을 했거든요. 많이 하는 사람이 잘할 거라 생각을 했는데, 그거는 어디까지는 기본이고, 나름대로 그 게임의 전략을, 그죠?
네,
또 상대가 뭘 더 잘하는지 약한지 뭐 이런 것도 연구를 해야 되네요.
네, 네, 맞아요. 사람마다 또 습관도 다른데 그 사람의 습관을 파악하는 것도 굉장히 중요하고요.
그렇죠. 네.
아무래도 열 시간 아무 생각 없이 게임을 하는 것보다는 두 시간 엄청 생각하면서 전략을 짜고 연구를 하는 게 훨씬 더 효율이 좋겠죠.
네.
그런 식으로 저는 연습합니다.
아.
어떻게 병역의 의무는 하신 거로 돼 있던데.
네.
그럼 그때는 어떻게 해요?
말 그대로 군대에 있을 때는 속세와 단절됐죠. 물론 프로게이머의 가장 큰 적이 군대라는 말이 있듯이 확실히 저도 갔다 와가지고 군대를 다녀와서 이 손 피지컬적인 부분을 많이 좀 낮아진 게 확 느껴졌어요, 저도.
네. 네네. 아, 둔화되죠.
네.
예, 예.
그리고 여담이지만 저도 전역하자마자 대회를 바로 이 주 만에 나간 적이 있었는데 본선에 진출했지만 실수를 엄청 많이 하면서 떨어졌거든요.
어, 어, 어,
이제 그런 식으로 좀 많이 피지컬 퇴화가 됐는데 근데 그만큼 이제 다른 쪽에서 극복하려고 노력해요. 그만 뇌지컬이라고 하는데 이제 생각을 더 많이 하고 전략을 짜면서 최고의 상황을 만들면서 이제 그렇게 하려고 노력을 해가지고 전역하고 나서도 우승을 한번 했습니다.
어, 네. 피지컬, <laughs> 피지컬 하니까 확 들어오는데요.
아, 네.
얼만큼 빨라야 되는 거예요? 이게 그 막 그
이제 원래 다 <laughs>
손을 정말 비춰주고 싶으네. 얼만큼 이게 보통 손이 아닌 것 같은데.
이게 던전앤파이터라는 게임은 방향키를 굉장히 많이 눌러야 되는데 막, 막 현란하고 이러는 게 아니라 진동하듯이 빠르게 움직여요.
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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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네. 네네.
이런 식으로 막 이렇게 움직이고 이렇게 움직이고 굉장히 빠르게 진동하듯이.
아,
네.
네. 아니, 그 제가 중계하는 것도 봤어요. 그랬더니 막 그 중계하는 사람들도 뭐 그냥 무지무지 빠르게 말을 이제 하는 거 보면, 아, 저분들은 저렇게 선수들은 얼마나 손놀림이 빠를까 혼자 생각을 해봤거든요.
네네.
그런 분의 손을 제가 지금 직접 보고 있는데 이게 이제 뇌지컬하고 같이 가는 것 같습니다.
<laughs>
그리고 이제 여기서 또 좀 궁금해지는 게 있어요. 상금은 얼마지? <laughs> 뭐 이런 거. 예, 상금은 주- 주로 얼마입니까? 이게 아무래도.
음, 일단은 한국 대회랑 중국 대회 다 합쳐서 개인전은 평균 한 삼천만 원에서 사천만 원 정도 되고요.
네.
만약 팀전이 열린다면은 우승했을 때 한 명당 천이백만 원씩 가져갈 수 있게끔 상금이 돼 있어요.
어. 아, 이게 한 삼, 사천만 원 하면 이십 대의 적은 돈은 아니거든요.
그쵸.
아, 여기까지만 듣고 다음 영상으로 한번 말씀 나누도록 하겠습니다.
<laughs> 네.
네, 오늘 말씀 고맙습니다.
네, 감사합니다.
네, 감사합니다.
병에 가득히 넣어가지고서 랄랄랄랄랄랄랄라 온다야.